남자친구랑 사귄 지 천일 되어 가는데요. 나이는 이십 대 중반이고요. 둘 다 아직 취직, 취직 준비생이고 남자친구는 이십 대 후반이에요. 남자친구랑 결혼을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. 그래서 취업하고 하자는 것 같은데 저는 확신이 없거든요. 아, 남자친구는 확신이 없는데 결혼을 정하고 연애를 하는 것 같아서 힘들다고? 남자친구가 이십 대 후반이라면서 너만 네 결혼이 목표야 라고 하기에는 결혼이 이렇게 쉬운 게 아니라 준비할 것들도 너무 많고요. 그리고 준비하는 것들이 갖춰져 있지 않으면 결혼을 할 수 없다는 것도 그 남자분이 알 거예요. 그래서 암만 최소 이제 지금 취업 준비생인데 그 결혼을 하려면은요 최소 오 년이 걸려요. 돈을 모으는데 돈이 그렇게 쉽게 모이지 않습니다. 그래서 남자친구랑 계속 사귀다가 그때 닥쳐서 생각을 해야 하는 것인지, 근데 또 그때 되면 딴 사람을 만날 수가 있을까 해서 그때 돼서 딴 사람을 만날 수 있을까? 라는 걸로 모든 걸 잃지 마시길 바랄게요. 그때 돼서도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어요. 일단은 그냥 말이 결혼이라는 게 말이 쉽지 결혼할 나이가 다가오고 결혼을 하려고 하면은 막상 결혼을 할 수 없다는 게 알 거예요. 근데 결혼은 본인이 확신이 들지 않으면 안 하는 거고 하는데 그것도 맞긴 한데요. 제가요. 제가 말할, 제가 생각할 때는 그쪽은 누군가를 사랑하고 바라볼 때 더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을 것 같, 같다라고 생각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한도 끝도 없어요. 그 후에 만난 사람도 아 얘보단 좀 더 좋은 사람 만날 수 있을 것 같은데, 그 후에 만난 사람도 아 얘보단 좀 더 좋은 사람 만나, 이렇게 하죠. 결혼 못해요. 세상에 그렇게 완벽한 남자는 없어요. 완벽한 남자가 있다? 게이입니다.